인구가 줄어들면 빈집이 늘어난다. 일반적으로 흔히 갖고 있는 고정관념이죠. 그런데 실제로 그렇진 않았습니다. 서울시의 경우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올해 시월까지 일 년 동안 인구는 사만 명 줄었지만 가구 수는 구만 육천 가구 늘어난 겁니다. 이유는 바로 가구 분리, 나 혼자 산다. 바로 일 인 가구 때문인데요. 통계를 보면 이천오 년 삼백십구만 가구로 전체의 이십 퍼센트였던 일 인 가구는 이천십 년 이십삼 점 구 퍼센트, 이천십오 년에 이십칠 점 이 퍼센트로 늘더니 지난해 삼십 점 이 퍼센트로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. 이유는 다양합니다. 결혼 연령과 이혼율의 증가, 또 고령화 등인데요. 이 같은 일 인 가구의 증가는 경제 생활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부동산만 해도 과거 일 인 가구는 비아파트, 다시 말해 오피스텔이나 원룸 등에 거주했지만 최근 아파트 선호 현상이 뚜렷해졌습니다. 자, 이런 변화가 아파트 전세 시장에 영향을 줬다는 게 정부의 분석입니다. 소비 시장에서도 밀키트의 급속한 성장, 렌탈 시장의 확대 등 다양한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. 미래 경제 트렌드의 핵심 바로 일 인 가구입니다. 이에 대한 더 확실한 분석과 준비가 필요한 때입니다.